자, 이천이십사 년 삼월 고일 모의고사 삼십일 번 지문 내용 정리 한번 시작해 볼게요. 소재가 그대로 어, 주제가 되는 케이스입니다. 생물종이 기후변화에 대한 적응을 하고 그에 따른 이동의 필요성에 대해서 얘기한 지문입니다. 자, 기후변화가 일어나면 그 생물 다양성에 미치는 영향이랑 또 종이 적응하기 위해서 또 이동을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시작을 어떻게 하, 어, 하게 되냐면 모든 종은 우리 인간을 포함한 거겠죠. 기후 요건이라는 걸 가지는데 이 기후 요건이 뭐냐면 어느 정도의 더위나 추위를 견딜 수 있는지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도 너무 추우면 살기 힘들겠죠? 그래서 인, 어, 인간도 이동을 했잖아요. 지금이야 난방이랑 뭐 냉방 다 되지만. 그래서 기후 변화가 일어나면 그 요건을 충족시키는 장소도 변화를 하는 거죠. 그쵸? 그래서 그 요건이란 건 뭐냐면 이 종이 어느 정도의 더위나 추위를 견딜 수 있는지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따뜻 기후 변화가 일어나면은 추우면 그 추운 걸 견딜 수 없는 종은 따뜻한 데로 이동을 해야 되잖아. 그죠? 그러니까 장소도 변화를 한다는 거죠. 우리는 이렇게 추운 데선 못 살아. 좀 따뜻한 데로, 따뜻한 데가 있을 거야. 그 장소가 변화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종은 따르도록 강요를 받기 때문에 이게 주제입니다. 모든 생명체는 어느 정도의 이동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다 이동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나무나 이런 거는 어떻게 되, 되는 겁니까 도대체? 못 움직이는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안 움직이는 것 같은 나무나 따개비도 퍼질 수 있다. 여기서 spread라고 그런 단어를 썼기 때문에, 아, spread가 아니라 disperse. 그러니까 여기서 명사로 dispersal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퍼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무는 그럼 이동을 어떻게 합니까, 선생님? 그래서 씨앗으로 멀리 날아가는 거고 이제 따개비 같은 게 있는데 따개비는 뭐냐면 여러분 뭐 유튜브에서 뭔가를 봤을 때 막 거북이 등에 이렇게 붙어 있는 이런 움직이지 않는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리고 그런 데로 이제 타고 이동을 하거나 아니면 여기에서는 유충 단계에서 유충일 때 이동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과학자들이 이걸 못 믿겠으니까 과학자들이 화석으로부터 발견한 게 뭐냐면 나무처럼 안 움직이는 것 같은 생명체도 기후 변화 시기 동안 놀라운 속도로 이동했다. 그러니까 꽤 기후 변화가 있는 시기 동안 꽤 많이 이동을 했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문을 한번 들여다봅시다. 자, 한 문장 한 문장 왜 이렇게 해석되는지를 보면서 또 문법적인 부분이나 어법적인 부분 한번 볼게요. 자, 모든 종들은 가지고 있어요. 특정한 기후적인 요건을, 기후 요건을 가지고 있어요. 이게 뭔지 부연 설명을 하는 겁니다. 자, 이건 잘 보셔야 돼요. 뭐냐면 어느 정도의 열과 추위를 이것이 버틸 수 있는지. 예를 들어서 자, 여러분, 여기서 설명하는 species 이거는 every 다음에 원래 단수명 단수형을 쓰잖아요. 그리고 단수 동사를 쓰죠. 그러니까 얘는 여기 species는 단수형입니다. 단복수형이 같아요. 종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수일치를 시키고 있고요. 그래서 그래서 has 대신에 have를 쓰면 안 됩니다. 그리고 왜냐하면 species 여기 s가 붙어 있기 때문에 복수 같잖아요. 절대 아닙니다. 얘는 단수입니다. 그래서 요걸 그대로 받는 여기에 it 있죠. 그래서 단수로 써야 되기 때문에 they를 쓰시면 안 됩니다. 여기에서의 what은 의문 형용사로서 뒤에, 뒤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기 때문에 의문부사인 how라던가 이런 걸 쓰시면 안 되고 이제 which도 의미상 안 됩니다. that도 안 되고요. 그래서 사실 what, endure 다 합쳐서 원래 목적어로 봐줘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 문장. 기후가 변화할 때 장소는 만족시키는 그러한 요구 조건들을 만족시키는 이 장소들은 변화한다. 또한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서 볼 건 요거 하나입니다. 이거 우선은 여기가 자동사라는 거 여러분 잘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여기랑 이 places랑 이 change를 수일치를 시키고 있기 때문에 change 대신에 changes를 쓰시면 안 됩니다. 여기는. 그리고 지금 여기 있는 이 that은 관계사절이란 말이에요. 관계대명사. 그런데 앞에 place가 나와 있기 때문에 어, 관계부사절로 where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안 됩니다. 왜냐면 where는 뒷문장 구조가 완전해야 되죠. 근데 여기 지금 보면 주어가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where를 쓰시면 안 되는 겁니다. which는 돼요. 당연히 명사절을 이끄는 what은 될 수 없습니다. 자, 종들은 강요당합니다. 따르도록. 자, 요걸 이렇게 쓴 거는 오형식이 변화가 된 수동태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기에 are forced 대신에 forced to follow 이런 식으로 쓰면 왠, 왠지 자연스러운 것 같은데 안 됩니다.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여기에 이 species가 아까 선생님이 단복수가 다 쓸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여러분 조심해야 될 게 이게 수일치를 쓰고 있지만 여기에서는 종들이라고 써서 복수입니다. 그래서 동사를 보고 판단을 하셔야 돼요. 문맥과. 자, 모든 생명체는 가능합니다. 어느 정도의 이동이. 이렇게 많이 배우죠. Be capable of 명사라고 하면 우리가 명사가 가능하다 이렇게 배우는데 실제로는 이 형식이라는 거죠. 얘는 가능하다, 이것, 이것이 가능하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볼 거는 are 대신에 is를 쓸 수 없다는 거 정도. 다음 문장 갈게요. 자, 다섯 번째 문장입니다. 심지어 음, 이제 생명체들인데 어떤 생명체들이냐면 움직일 수 없어 보이는 움직일 수 없어 보이는 생명체들, 뭐 여기서 예를 들면서 얘기를 해주고 있죠. 나무나 따개비 같은 얘네들은 가능합니다. 뭐가? 분산이, 퍼짐이. 뜻을 조금 적어줄게요. 여기는 분산. 그래서 여기선 이동이 되는 거예요. 퍼짐이 가능합니다. 어, 몇몇의 어떤 단계에서 그들의 삶에. 그래서 여기서 부연 설명을 하고 있죠. 이게 몇, 그들의 삶의 몇몇의 단계에서 이동이 가능하다는 게 뭐, 분산이 또는 퍼짐이 가능하다는 게 무슨 소리일까? 라고 해서 씨로서, 씨일 때 퍼질 수 있다는 거죠. 어디 날아가가지고 경우에, 나무의 경우에, 혹은 유충으로서, 정착하기 전에 유충으로서 뭐냐면 따개비의 경우에. 그래서 보충 설명을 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여러분 지금 여기 이 creatures랑 수일치를 시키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is 대신에 아, are 대신에 is를 쓰시면 안 되고요. 여기에 있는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니까 which는 가능합니다. 그런데 명사절인 what은 쓸 수가 없어요. 자, 육 번 문장 자세히 봅시다. 어, 한 생명체는 가야만 해요. 여기를 잘 보셔야 되는데 from to 써드릴게요. 이렇게 A to B. A에서 B로 가야 돼요. A라는 장소는 어떤 장소냐면 이것이 태어난 그 장소. 종종 점유되는 이것의 부모들에 의해서. 당연히 점유가 되겠죠. 부모는 안 떠나겠죠, 거기서. 어떤 한 장소로 이것이 살아남고 자라고 그리고 재번식할 수 있는 장소로. 여기 다시 한번 해석할게요. 그러니까 쉽게 보면 이거죠. 한 생명체는 가야만 됩니다. A라는 장소에서 B라는 장소로. 그러니까 이 장소는 뭐냐면 이것이 태어난 장소. 보충 설명하자면 종종 그것의 부모에 의해서 점유되는 장소로부터 장소로 가야 한다. 가야만 한다. 이것이 살아남고 자라고 재번식할 수 있는 장소로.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때는 from A to B 형식의 어, 구문을 되게 쉽게 배웠는데 고등학교 가면은 이렇게 A, from A to B가 굉장히 길고 넓게 퍼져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게 어려워서 서술형으로 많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혹시나 선생님이 추가하실까봐 여기에 생략이 돼 있다고 하면은 지금 뒷문장 구조가 완전하죠? 그럼 실제 where이 생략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where이 나와 있잖아요. 아까는 주격 관계대명사로 해서 수식을 했는데 여기에서는 관계 부사로 해서 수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which나 어, that은 쓸 수가 없습니다. 왜 얘네가 나오려면 뒷문장 구조가 불완전해야 돼요. 근데 다 자동사로서 뒷문장 구조가 완전한 거예요. 자, 칠 번 문장. 어, 화석으로부터, 화석들로부터 과학자들은 압니다. 뭘 아냐면 심지어 나무 같은 생명체들도 이동했다는 것을 굉장히 놀라운 속도로 지난 기간들 동안 기후 변화의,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목적어 절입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that은 명사절을 이끄는 that이기 때문에 뒷문장 구조가 완전하고, 그래서 불완전한 구조를 가지게 되는 명사절인 what은 안 되고요. 형용사를 형용사절을 이끄는 which도 안 되죠. during 다음에 past periods라고 해가지고 그냥 명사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도 while이라는 접속사는 쓸 수가 없습니다. 여기 있는 moved는 분사인 피피가 아니라 이 that절에 동사로 나온 거기 때문에 moving 이런 준동사로 쓸 수가 없습니다. 자, 이제 그럼 유형 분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일 번 지문이었기 때문에 빈칸 지문이었고 실제로 이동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게 이 지문의 주제잖아요. 어, 기후 요건에 따라서 어떤 생물이든 조금씩 다 이동이 가능하다. 그리고 실제로는 되게 많이 이동을 했죠. 그래서 빈칸으로 나왔던 문장이고 그래서 movement라는 데에다가 빈칸이 쳐졌기 때문에 실제로 똑같이 빈칸으로 출제되는 것보다 어휘나 아니면 순서나 삽입 문제로 출제될 가능성이 더 높겠죠, 내신에서는. 자, 모든 종들은 가지고 있어요. 특정한 기후적인 기후 요건들을 어느 어떤 종류의 뭐 열이나 추위를 이것이 버틸 수 있는지 견딜 수 있는지. 예를 들어서 그래서 어, 기후 조건이 변하면 장소는 어, 이러한 요건들을 만족시키는 장소는 또한 변하죠. 그래서 여기 여러분 those requirements라고 나왔잖아요. 요게 여기 위에서 말한 어느 정도의 뭐 열을 견딜 수 있는지 이런 거기 때문에 순서나 삽입 포인트입니다. 여기서 굳이 또 이제 어휘를 이제 보자면 특정한 다 다른 거니까 여기에선 common 공통의 기후 조건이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안 되겠죠. 그리고 종들은 강요당한다, 따르도록. 음, 그리고 모든 어, 생명체들은 어느 정도의 움직임이 가능하다. 그래서 여기에서 만약에 이거 capable of를 어, in capable of로 바꾸면 되겠죠. 그리고 심지어 생명체들인데 못 움직일 것 같은 이제 나무나 이제 따개비 같은 애들도 분산, 퍼짐이 가능하다. 그들의 삶의 어느 정도 어떤 어, 단계에 씨로서 나무의 경우, 그리고 유충으로서 어, 따개비 같은 경우는. 그래서 여기에서 immobile이라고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이 핸드폰을 mobile phone이라고 하는 건 가지고 이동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기다가 mobile 이렇게 쓰시면 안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disperse는 분산, 퍼짐 이런 뜻이기 때문에 얘는 뭐 이동의 의미로 여기서 쓰였기 때문에 이동하지 못하고 뭐 모여 산다 그러면 뭐 concentration이라던가 concentration 또는 focus 뭐 이런 거 쓰면 안 되겠죠? 다 안 됩니다. gathering 이런 것도 안 되겠죠? 자, 생명체는 갑니다. 자, 이것이 태어난 장소로부터 보통 부모에 의해서 점유된 여기서부터 장소로 갑니다. 이것이 살아남고 자라고 재번식할 수 있는 장소로. 그래서 여기에 이 occupied 점유된 거는 뭐 unoccupied 이렇게 되면 조금 뭐 유추할 수는 있지만 실제로 by its parents 이런 거 지워주고 vacant 이렇게 비워진 이런 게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죠. 자, 화석으로부터 과학자들은 압니다. 심지어 이제 어, 나무 같은 애들도 움직였다는 걸 굉장히 빠른 속도로, 놀라운 속도로 어, 기후 변화의 시기에 시기 동안에. 어, 얘는 이제 주제 문제로 나오는 게 뭐 가장 적합하지 않을까 생각되는 지문이었고 어휘로 나와도 저렇고 빈칸으로 굳이 뚫자면 movement를 원래 뚫었었기 때문에 어, 굳이 딴 곳을 뚫을 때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순서 삽입 같은 경우는 대비를 하시려면 음, 삽입이면 보통 요 정도 생각하고 하시면 되는 거 될 것 같고요. 요렇게 단을 나눠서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